그날 하루 종일 그 기차 타고 가는 거, 그걸 메이플 로드라고 그냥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양쪽 다 메이플이 있기 때문에요. 그 메이플이 있는 곳이 다 <laughs> 메이플 로드입니다. 그 전 일정이 다 메이플 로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네, 지금 오타와 그 RIDEAU HALL 가시면은 거기도 단풍이 제 생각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몰려 나오시고 최근에 예약을 다 해놓고 우리 겨울도 지금 예약이 많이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정도로 우리 한국 그 여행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예전엔 조금 추우시면 안 나오시고 여름, 가을 딱 이랬는데 이 코로나 때 쌓여진 게 너무 많으신지 <laughs> 겨울, 봄까지 여행들 많이 나오십니다. 이쪽 북미는 이렇게 버스 투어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어제 해보셨지만 이 장거리를 승용차로 가시면 정말 고급차 아닌 이상 되게 피곤하고 또 운전하시면은 아주 힘듭니다. 우리 기사 비가 오게 되면 운전이 거의 피로감이 2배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걸 보고 다시 다음 주에 이제 오면 뉴욕, 워싱턴 가가지고 퀘벡까지
예술이다.
재외동포 무슨 어떤 단체를 만드셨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 왜냐면 해외에 있는 부분들도 많이 해야 돼요. 우리 중국 사람들은 지금 해외 네트워크 때문에 굉장히 부강하고 있거든요. 전 세계에 중국 사람들이 많이 나가 있고, 우리 한국 대사관은 조금 초라합니다. 거기에 비해서 조금 초라하게 돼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주거 지역이 다 되어 있어서 이거를 더 이상 늘릴 수는 없습니다. 그 알을 품은 거미죠. 저 미술품을 그대로 만들어 놨습니다.
알을 푸는 건.
그 한국의 그 여의도에서 불꽃 축제를 100만 이상이 왔잖아요. 여기 오타와 인구 120만, 그 정도로 인구가 굉장히 적습니다. 수하, 운하죠, 운하. 여기는 운하를 끼고 있습니다. 운하가 한 300km 정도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경제성은 떨어집니다. 작은 돛단배 정도만 운하를 통해서 이 수위차를 극복하는 그런, 근데 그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물을 집어넣고 빼고 하는 시간이.
음, 음.